깊숙한 곳까지 내려와서 지금 수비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장현수의 스로인, 장현수, 장현수 올렉을 왼쪽에 달고 들어간다.
자, 좋죠? 네.
장현수 반대쪽 슛 골!
자, 골! 박창준!
골이에요, 골! 박창준 네 경기에서 세 골을 기록합니다.
자, 시즌 초반 확실한 부천의 골게터로서의 역할을 오늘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 앞서가는 부천에프씨 측면에서 장현수가 올렉을 달고 들어갔어요.
자, 지금 뭐 문전택배라고 다름없는 그런 장현수 선수의 멋진 도움을 받아서 박창준 선수가 팀의 선취골을 넣었는데 못하기 때문에 전남의 공격 패스의 선택은 제한적이긴 합니다.
오늘 올렉 선수가 실점 이후에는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네.
자, 볼 살았어요. 볼 살았어요.
자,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사무엘, 슛! 사무엘 흘러나온 볼 슛! 골!
골!
골이에요, 골!
자, 골입니다.
동점골! 이종호입니다. 이종호.
이종호 선수 올 시즌에 골이 없다고 했는 얘기를 들었을까요? 아, 문전세도 잘했고요. 자, 지금은 전종혁 골키퍼.
컨디션에 따라서 골키퍼들의 집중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사무엘의 과감한 슈팅, 이걸 완벽하게 처리하지 못했고 이종호가 처리했습니다.
자, 이전에 올렉 선수가 상대와 볼 경쟁에서
코너킥은 짧게 올라갑니다. 중앙 쪽 골!
자, 들어갔어요.
원정팀 대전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일 대 영입니다.
아, 결국 박진섭인가요?
예.
예. 음, 계속 몰아붙였지만 득점을 못하고 끝날 수도 있었군요. 아, 헤더를 너무 잘 했네요.
그렇죠. 네.
이진현 선수 이 크로스. 그러니까 지금은 안양 입장에서는 크로스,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 대
송주호. 자, 볼 갑니다.
반대쪽인데요.
자, 떨어지는 볼.
자, 아, 찍었어요!
오, 찍었습니다.
네, 야, 이준희 선수가 만들었고요.
야, 페널티킥처럼.
네. 으로서는 정말 잘 버텼는데, 아, 맞아요, 맞.
아, 핸드볼 반칙이군요. 키커는 두아르테, 골키퍼는 이기현.
자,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안산의 선제골의 기회입니다.
자, 가는데요, 가는데요, 들어갔어요!
두아르테 들어갑니다. 골! 안산이 스코어 일 대 영 먼저 앞서갑니다.
두아레트는 강심장이에요.
네,
야, 이기현 골키퍼 세이빙하는 것을 보고 가볍게 인사이드로 투. 이게 안산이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의 왼발로 가운데로.
네. 보세요. 가운데서 차는 거 보세요. 예, 이게 강심장이죠.
네.
김천상무는 이제 오세훈 선수가 들어오면서 공격 라인에 변화가 생겼고요.
그렇습니다.
자, 측면에서 다시 가운데로 연결, 슈팅 기회, 슛!
이거 들어갑니다.
골! 골이에요, 골!
아, 지금 이 허용준 선수가요.
네,
예전에 본인이 절정기에 있었을 때 그 모습을 보여주는 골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아, 기어코 골을 만들고 마는 허용준 선수.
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 슈팅 범위 안에 들어와 있는데 그 위치에 아무도 수비 방어하는 이 부산 수비가 없었어요.
아,
보세요. 한쪽으로 모든 시선을 다 뺏기고 있었고 지금 이 허용준 선수 슈팅 때리는데 그 앞에는 아무도 없었거든요.
지금 보니까 수비가 태클 드로젝, 드로젝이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
예.
박스 안쪽 박정인, 박정인!
자, 이거 아!
어, 슛!
걸렸어요. 아, 들어갑니다.
골이에요, 골! 골입니다, 골!
자, 자, 지금은 아마도 어, 브이에이아르 쪽과 교신을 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다 그래요. 다 이 장면 보실까요?
네. 보시죠. 여기서 지금
여기서 아, 자, 골이에요.
아, 애매한데요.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안병준 선수 뒤쪽에 수비가 있어요. 예, 예.
그렇군요. 네. 자.
오!
오, 네.
와!
이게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박정인인가요?
골입니다.
누군가요?
골!
안병준!
안병준 한 번 나오니까 다시 나옵니다.
아, 자, 이게요. 그러면 보세요. 데이터를 무시할 수 없는 게 안병준 선수가 열 번째 슈팅이거든요.
네.
지금까지 리그가 시작돼서 아, 이거 뭐 이야, 이게 왜 지난 시즌에 예, 내가 내가 지난 시즌 득점왕이었다.
아, 여기서 드로인 이게 돌아서 왼발 터닝 슛 그대로 들어갔어요.
이걸 그대로 보여주네요.
네.
와.